오늘은 대강절 셋째 주일입니다. 이제 지난주에 이어서 예수님의 출생기사 이후에 나오는 이제 지명과 관련된 말씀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예수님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리고 이 장 십삼 절, 이 장의 결론부에 가면은 예수님이 나사렛에서 자라신 나사렛 사람이라고 소개를 하며 이제 <clears throat> 이 지역과 관계된 말씀을 마쳐지는데, 이 마태복음 이 장 이 출생기사 이후에 나오는 이 지역들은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전부 다 구약 성경이 어떻게 성취되는가, 예수님께서 구약 성경의 어떤 말씀을 이루시는 분인가와 관련된 지명들임을 우리는 이해를 해야 합니다. 특별히 예수님은 다윗의 혈통으로 오신 메시아로 오셨는데, 메시아는 반드시 베들레헴에서 다윗의 혈통으로 오셔야 했기 때문에 비록 예수님이 나사렛에서 자란 나사렛 사람이라고 불려질지언정 예수님은 베들레헴에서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분임을 마태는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이에 더하여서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 예수님께 경배를 합니다. 이를 통하여서 이제 이방 나라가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의 통치 아래로 나와 굴복하게 될 것을 보여주는 사건이기도 합니다. 그런 점에서 동방의 박사들은 앞으로 예수님께 굴복할 이방 나라들의 사절단이라고도 이해할 수가 있겠지요. 구약의 예언을 따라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은 이제 온 유대를 넘어 온 열방에까지 그의 통치를 미치며 온 세상의 왕이 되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신 후에 애굽으로 잠시 피신을 갑니다. 이방 나라 사절단의 경배를 받으신 아기 예수님이 애굽으로의 망명의 길을 오르신 것입니다. 베들레헴과 마찬가지로 애굽도 이제 그냥 이게 아무 곳이나 간 것이 아니고 구약의 예, 구약의 예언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보여주기 위해 애굽이라는 곳으로 이제 망명을 가게 된 것이죠. 이런 관점에서 오늘 살펴볼 이제 애굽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 어떤 구약 말씀의 성취일까? 이런 관점에서 이 말씀을 이제 생각을 해 보려고 합니다. 구약의 어떤 말씀을 성취하기 위해 애굽이 선택된 것일까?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애굽으로 피신하신 예수님은 통곡하는 자기 백성을 위해 오신 하나님의 참 백성이요 하나님의 참 아들임을 보여줍니다. 과거 애굽에서 고통받았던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신 출애굽 사건보다도 더 크고 더 완전한 구원의 사건을 예수님께서 성취하실 것을 이 애굽으로 피신한 것을 통하여 알려주는 것이죠.
베들레헴에서 아기 예수께 경배한 동방에서 온 박사들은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않고 다른 길을 통하여 고국으로 돌아갑니다. 하나님께서 꿈을 통해 그들에게 그렇게 하라고 지시하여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자는 요셉에게도 현몽하여서 그 헤롯이 죽을 때까지 애굽으로 내려가 몸을 숨기고 있으라고 길을 알려줍니다. 헤롯은 동방 박사들에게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아기를 찾으면 나도 그에게 경배하려 하오니 나에게 그가 어디에서 났는지 알려달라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헤롯의 의도는 그 아기 예수님께 경배하기 위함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하늘 아래 두 명의 군주가 있을 수 있겠습니까? 헤롯에게 또 다른 유대인의 왕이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한 사람만 왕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세상의 역사를 여러 관점으로 볼 수 있겠지만 결국 세상 역사의 큰 흐름은 누가 왕이 될 것인가? 누가 왕이 되어야 하는가? 그 lordship을 누가 가질 것인가? 하는 것이 역사 진행의 큰 축이지 않습니까? 누가 왕이 될 것인가 하는 그것으로 인하여 전쟁을 하였고 그 전쟁 때문에 역사의 어떤 물줄기는 바뀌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헤롯은 누구인지도 모르고 아직 위협이 될 만한 아무런 조짐이 보이지도 않지만 불안했답니다. 결국 동방 박사들이 왔던 그 때를 계산하여서 베들레헴 근방에 두 살 이하의 모든 사내 아이를 죽이게 합니다. 헤롯의 유아 학살 명령은 사실 다른 역사 기록에는 거의 나타나지 않습니다. 베들레헴은 인구가 그리 많지 않은 작은 고을이죠. 뭐 성경에도 기록된 것처럼 베들레헴은 아주 작은 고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같은 시기에 태어났던 두 살 이하의 사내 아이들 아마 세어보면 그리 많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 잔악함은 뭐 이루 말할 수 없는 일이긴 하지만 이제 그 당시 역사가들이 역사를 기록할 때에 이 베들레헴 근방에 있었던 뭐 몇 명 안 되는 두 살 이하의 사내 아이들 학살 사건은 뭐 그렇게 기록할 만한 큰 사건이 아니어서 그럴지 모릅니다. 하지만 여러분, 역사는 헤롯의 잔악성을 알 수 있는 여러 사건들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지난주에도 설명을 드린 것처럼 헤롯은 헬라 제국에 항거했던 그 하스모니안 왕조가 멸망한 이후에 이제 로마 제국에 가서 유대인의 유대 왕으로 인가를 받아 왕이 된 사람입니다. 그에게는 정통성이 없습니다. 그의 외가는 에돔 사람이고, 그래서 그는 반쪽짜리 유대인이었죠. 그래서 그 헤롯은 헬라 제국에 항거했던 그 하스모니안 왕조의 남은 자들을 모조리 죽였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의 최고 의결기구였던 산헤드린 공의회 의원의 절반을 죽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삼백 명이나 되는, 되는 궁정관리들을 즉석에서 그냥 죽이기도 한 적도 있습니다. 심지어 하스모니안 계열인 자신의 아내와 그리고 그 장모와 그리고 그 아들 중에서도 얼마를 죽였습니다. 헤롯은 언제든 자신의 통치권에 위협이 될 만한 조짐이 보이면 가차없이 죽였던 사람입니다. 이런 점에서 헤롯이 베들레헴의 유아들을 학살한 것은 충분히 있을 만한 일이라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아, 당연히 이제 성경에 기록되었으니까 우리가 믿지만 이제 이렇게 우리에게는 중요한 사건인데 다른 역사 기록에는 자주 나타나지 않는 일이다 보니 뭐 그렇게 있었던 일인가 의심하는 학자들도 있거든요. 하지만 헤롯의 이런 잔악성과 이 성경의 기록을 통해 우리는 이 일이 있었던 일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의 잔악함과 그리고 그가 그런 잔악한 일을 벌일 때마다 헤롯의 명을 따랐던 많은 하수인들을 헤롯은 이미 충분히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육신의 그 부모들의 도움으로 애굽으로 내려가십니다. 십오 절의 말씀은 이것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내 아들을 불렀다 하시는 말씀을 이루기 위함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호세아 십일 장 일 절 말씀의 인용입니다. 호세아 십일 장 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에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내었거늘. 호세아서에는 이 하나님의 아들이 이제 이스라엘로 나오고 있죠. 근데 이제 예수님이 애굽에 내려가셨다가 다시 올라오시는 것을 이제는 예수님을 불러내시는 것을 하나님께서 내 아들을 불러냈다라고 이제 성취가 된다는 것이죠. 애굽은 구약의 이스라엘과 관련된 가장 중요한 지역 중 하나입니다. 야곱의 아들들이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었을 때에 애굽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때 겨우 칠십여 명의 식솔들이 야곱과 함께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그런데 몇 대가 지나면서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큰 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의 아들인 이스라엘, 이 야곱은 애굽에서 형성되었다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하나님의 아들인 이스라엘을 불러낼 때에 모세를 선택하셨는데 그 모세가 자랐던 것도 사실은 애굽이었죠.
결국 애굽은 이스라엘이 강제 노역에 시달리며 고통을 받았던 곳이기도 하지만 결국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들이 자라게 하신 곳이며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들을 불러내신 곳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불러내셨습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이 출애굽 사건이 하나님의 구원을 보여주는 모형적인 사건이라고 기록을 하였고, 마태는 예수님께서 이 출애굽이 보여주려고 하였던 구원을 성취하는 분이다라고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출애굽 사건은 단지 한 민족의 형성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 역사입니다. 하나님은 출애굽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구원이 어떠할지를 보여주셨습니다. 이제 예수님은 그 하나님의 구원 사건의 원형으로 오셔서 오늘 우리들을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아들들, 하나님의 자녀들로 삼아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참 아들입니다. 예수님은 참 이스라엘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스스로 애굽으로 내려가셨고 애굽에서 하나님의 아들을 불러내셨다고 하는 그 말씀을 성취하시기 위하여서 애굽에서 나오신 것입니다. 애굽에 내려간 이스라엘은 모형이었고 출애굽 사건도 모형입니다. 이스라엘이 보여주려고 했던 하나님의 아들 그 원형은 우리 예수님이시고, 출애굽 사건이 보여주려고 하였던 그 사건의 원형은 예수님이 자기 백성을 저희들의 죄에서 구원하시는 그 구원의 사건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구원을 받는 사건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은 예수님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아들에 주목하십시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예수님은 아들로 오셨습니다. 그 아들은 자기 백성을 저희들의 죄에서 구원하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은 주의 사자가 현모양, 현몽하여 미리 피할 길을 알려주셔서 헤롯의 손에서 벗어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일로 인하여서 베들레헴의 아들들이 죽어나갑니다.
이 사건을 두고 마태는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린다 한 예레미야의 예언을 인용합니다. 라마는 어떤 곳이고 라마에서 울려 퍼진 통곡의 소리는 어떤 소리들이었을까요? 여러분, 라마는 예레미야 선지자의 고향입니다. 이스라엘이 그 남쪽 유다가 멸망하고 바벨론으로 이제 끌려갈 때에 이 라마에서부터 출발을 했습니다. 예레미야는 그걸 보고 이제 기록한 것이죠. 이 라마는 베들레헴과 아주 가까운 곳이기도 한데요. 요셉의 친모인 라헬, 그리고 야곱이 두 여인과 결혼하지 않습니까? 이제 자매인데 언니가 레아고 동생이 라헬이었잖아요. 그 요셉의 어머니가 이제 라헬인데 그 라헬이 요셉의 친동생인 베냐민을 낳다가 죽습니다. 그렇게 죽었던 라헬의 묘가 있었던 곳이라고 알려진 곳입니다. 라헬은 언니 레아로부터 남편 야곱을 차지하긴 하였지만 늦게까지도 아들을 얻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다 나중에 요셉을 얻었는데 이 요셉을 잃어버렸죠. 그 후에 요셉의 친동생인 베냐민을 낳는데 결국 그때에 산고를 견디지 못하고 죽고 맙니다. 그래서 여러분, 라헬은 구약 성경의 대표적인 슬픔의 어머니입니다. 그래서 랍비들은 이 라헬을 모든 시대의 이스라엘의 어머니로 이렇게 여겼다고 합니다. 라마는 고통받는 모든 이스라엘의 어머니 라헬의 눈물이 서려 있는 곳입니다. 이미 요셉을 잃어버려 아들이 없음으로 눈물을 흘렸던 그 슬픔의 어머니 라헬, 그 라헬이 산고 끝에 죽어가면서 그가 마지막 힘을 다해 남겨진 아들 베냐민을 보며 또 울지 않았겠습니까? 그 슬픔의 어머니 라헬은 그의 마지막 힘으로 아들을 위해 울었던 것이죠. 그리고 이스라엘의 어머니들은 그 라마에서 끌려가는 그 아들들을 바라보며 또한 통곡하며 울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아기 예수의 탄생은 또다시 이 라마에서 또 다른 통곡의 소리가 울려 퍼지게 하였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으로 인해 그 지역에 태어난 두 살 이하의 사내 아이들이 다 죽었던 것입니다. 과연 아기 예수의 탄생은 많은 아들들의 죽음과 그 슬퍼하는 어머니들의 통곡과 바꿀 만한 가치가 있는 것입니까? 과연 통곡하는 우리들의 인생에 아기 예수님의 탄생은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홀로 서기도 힘든 인생에 예수님은 오히려 우리에게 더 큰 짐을 지우시는 분은 아닙니까? 통곡하는 우리 인생에 오셔서 우리를 더 힘들게 하시는 분은 아닙니까? 통곡하는 우리의 인생에 오신 아기 예수님은 도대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우리에게 오셨고 애굽으로 내려가셨습니까? 우리는 라헬의 죽음을 통해 새 생명이 시작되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라헬, 그녀는 죽었지만 그 죽음과 함께 베냐민이라고 하는 또 다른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라마에서 이스라엘이 포로로 끌려갔지만 사실은 그것이 이스라엘 역사의 끝이 아니었고 그것이 이스라엘 역사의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 지나간 우상숭배의 모든 죄악을 버리고 새롭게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갈 수 있는 하나님의 새로운 백성으로 만들어지는 곳이 바벨론이었던 것입니다. 애굽으로 내려간 야곱의 아들들은 거기서 허리가 끊어질 듯한 고생과 고생하며 강제 노역에 시달렸지만 그들은 거기서 큰 민족이 되어 다시 가나안 땅으로 올라왔던 것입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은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가 와서 이 백성을 회복시킬 것이다라고 예언합니다. 요엘의 예언처럼 마지막 때에 주의 영이 임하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예언을 하고 능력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에스겔의 예언처럼 마른 뼈다귀와 같은 이스라엘이 주의 영으로 인하여서 그 뼈에 힘줄이 붙고 다시 생명을 얻고 호흡하는 살아난 하나님의 아들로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아들로 인해 통곡하는 이스라엘의 어머니들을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참 아들이십니다. 우리는 라헬 말고 또 다른 슬픔의 어머니를 한 명 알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 모두의 어머니이시기도 하지만, 그죠? 우리 모두의 어머니들도 우리들을 위해 눈물 흘리며 슬퍼하며 우리의 고생으로 인해 통곡하시는 분 아닙니까? 그죠? 베드로 성당에 있는 그 미켈란젤로가 조각한 그 피에타상, 육신으로는 아들 되는 예수님의 시신을 품에 안고 그 측은한 눈빛으로 바라보는 그 애절한 눈빛, 비록 우리가 소리는 들을 수 없지만 그 조각상을 통해 어렴풋이나마 한번 짐작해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아들을 잃은 그 어머니의 통곡 말입니다. 저는 천구백구십사 년, 제가 고등학교 삼 학년이었을 때 저희 어머니가 교통사고로 이렇게 돌아가셨습니다. 그때 저희 외할머니가 살아계셨었거든요.
제가 생각을 안 해봤는데 어렴풋이 계산을 해보니 그때 저희 어머니보다 제가 비슷하거나 이제 더 오래 산 게 아닌가 싶은 정도 생각이 듭니다. 그때 저희 외할머니가 이제 연세가 드셨으니까 이제 어머니의 장지까지 따라가지 못하고 마지막 그 관짝을 부여잡고 떠나보내는 딸을 생각하며 오열하시는 모습이 제게는 어렴풋이 오래된 일이지만 기억에 남아 있습니다. 자식의 죽음은 부모에게 큰 고통이고 말할 수 없는 슬픔이죠. 아기 예수님은 육신의 부모의 도움으로 애굽으로 내려가 헤롯의 칼을 피했습니다. 하지만 나중에는 스스로 통곡하는 어머니를 뒤에 두고 애굽으로 내려가셨습니다. 자기 백성을 구하기 위해서 말입니다. 거기서 하나님의 아들이 애굽으로 내려가야 하는 구약의 예언을 성취하십니다. 거기서 하나님의 참 아들이신 예수님이 자기 백성을 애굽에서 죄의 노예 상태에서 해방시켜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통곡하는 자기 백성을 위해 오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통곡을 외면하는 분이 아닙니다. 온 열방의 왕이신 예수님은 다윗의 후손으로 베들레헴에 태어나셔야 하였지만 하나님의 참 아들로 자기 백성을 위하여 또한 애굽으로 내려가셔야 하는 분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을 위해 오신 모세와 그 출애굽 사건, 그것보다 더 큰 구원의 사건을 성취하시는 분이십니다. 모세보다 더 완전한 구원자요, 이스라엘보다 더 완전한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려 하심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통곡 가운데 있습니까? 슬픔 가운데 있습니까? 낙심 가운데 있습니까? 예수님은 통곡하는 우리를 위해 오셨습니다. 우리의 통곡과 우리의 슬픔을 외면하시는 분이 아니라, 단지 헤롯처럼 왕궁으로만 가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고통과 우리의 슬픔, 우리가 죄로 인하여서 겪어야 되는 모든 인생의 낙심과 절망, 이 모든 것을 친히 감당하시기 위해 오신 분인 줄로 믿습니다. 마귀는 지금도 주의 교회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자녀들인 성도들을 죽이기 위해 공격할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 있을 때에 바로는 이스라엘의 모든 사내 아이를 죽여 이스라엘의 혈통을 아예 끊어놓으려 한 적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방해하려던 사탄은 하나님의 백성을 바벨론 손에 맡겨 죽이려 한 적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애굽에서 라마의 통곡소리 가운데서 다시 생명의 역사가 시작하게 하셨습니다. 다시 그 백성을 회복시키셨고 다시 그 백성을 살아나게 하셨습니다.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아들 예수를 죽이려 함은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사탄의 공격입니다. 단지 헤롯이 자신의 왕권을 지키기 위해 한 행동이 아니라 주의 교회를 핍박하려는 사탄의 공격인 것이죠. 지금도 마귀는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를 삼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탄의 가장 강력한 공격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들이 죄로 인하여 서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죄의 노예가 되어서 통곡하게 만들고 넘어지게 만들고 하나님 앞에서 서지 못하게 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으로 만들어 버리려고 합니다. 예수님은 이런 우리를 위해 오셨습니다. 참 아들은 애굽에서 건짐을 받아야 합니다. 우리가 대망하는 구주 예수님은 애굽으로 내려가셨던 분입니다. 하지만 애굽에서 자기 백성을 구원하여 내신 분입니다. 예수님은 죄에 대하여 무력하고 아무런 저항도 할 수 없던 우리들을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오늘 우리가 당한 슬픔 때문에 좌절하여 넘어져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우리들에게 또다시 한번 이 구원의 은혜로 일어서게 하시고 능력을 주십니다. 이번 크리스마스는 코로나 이후에 두 번째 맞이하는 크리스마스입니다. 작년 크리스마스에도 우리가 이런 슬픔 가운데 낙심 가운데도 주의 오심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기를 바라며 그 위로를 붙잡고 살아가기로 그렇게 성탄 예배를 드리며 참으로 고요하고 조금 쓸쓸하기도 한 로마에서의 크리스마스를 보내었습니다. 그렇게 또 일 년이 되었지만 우리의 현실은 여전히 달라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우리의 통곡 가운데 아기 예수님의 오심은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오히려 우리에게 희망 고무는 되지 않을지, 우리 우리에게 무거운 짐을 지우지는 않을지. 하지만 여러분, 우리 예수님의 오심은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통곡의 현장 가운데 함께 오신 예수님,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낙심할 수밖에 없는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 그 예수님이 여러분의 소망이고 여러분의 참 능력이고 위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대강절을 보내며 이천 년 전에 우리를 위해 오셨던 그 주님, 그리고 오늘 우리의 통곡의 현장에도 지금 함께 하시는 주님, 그리고 앞으로 곧 오실 그 주님을 대망하며 하루하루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